천구백구십육 년 미국 펜실베니아주 어느 한가로운 오후, 제니퍼는 평소처럼 갤러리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남자가 들어와 제니퍼에게 총구를 들이댑니다.
어머.
하, 미국은 진짜 저 총기 때문에.
And was attempting to sexually assault her.
범인은 제니퍼를 끌고 가 성폭행을 시도합니다. 바로 그때 갤러리로 택배기사가 들어옵니다.
구해줘.
택배기사와 마주친 괴한은 황급히 도망갑니다.
Clearly, this was something that had been planned out. This was an individual who knew that she worked alone, who knew her work hours, knew where to park for a quick getaway.
음.
사건 현장에는 범인을 특정할 만한 단서가 남아있지 않았고 사건의 피해자이자 유일한 증인이었던 제니퍼 역시 범인의 얼굴을 제대로 보지 못해 용의자를 특정할 수 없었습니다. 수사는 계속됐지만 이렇다 할 진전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니퍼는 뜻밖의 상황에 맞닥뜨립니다.
Jennifer Myers walked into a convenience store.
제니퍼는 여느 때처럼 쇼핑을 마치고 계산대로 향했습니다.
편의점 주인이야?
제니퍼는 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돋으며
본능적으로 느낌이 왔나 봐요.
그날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계산대의 점원이 자신을 성폭행하려 했던 범인이었기 때문입니다. 제니퍼는 범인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사건 당일 극도의 공포심에 범인의 모습을 제대로 보지 못한 제니퍼가 어떻게 편의점에서 일하고 있는 범인을 한 번에 알아볼 수 있었을까요?
진짜 소름 끼쳤겠다. 아.
아, 얼마나 무서웠을까.
목소리인 것 같아, 목소리.
사건 당시 제니퍼는 범인의 얼굴을 보지 못했지만 절대 잊을 수 없는 범인의 한 가지 특징을 기억했습니다.
목소리가 진짜 이상한가 봐.
Will that be all, ma'am?
야.
I said, will that be all, ma'am? I said, will that be all, ma'am? Will that be all, ma'am?
It was his voice, more than anything else, she identified.
I said, will that be all, ma'am? I said, will that be all, ma'am?
사건 당일 제니퍼는 아무것도 보지 못했지만 단 한 가지 범인의 목소리만큼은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